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육 학년 영어의 마지막 시간이자 십사 단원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갔네요. 우리 같이 학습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장래희망과 관련된 글을 읽고 써보아요. 여러분, 학습지 이백이십 쪽을 볼게요. 삼 번 장래희망과 관련된 글을 읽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우리 제목부터 볼게요. My Dream Jobs. 나의 어, 꿈의 직업. By Nick. 예, 닉이라는 친구가 썼네요. When I was in the third grade, I wanted to be a YouTuber because I like to make videos. I changed my dream when I was in the fifth grade. I wanted to be a baseball player. I was good at playing baseball and I really loved my baseball glove. Now I'm in the sixth grade. I want to be an English teacher. I like to talk with my English teacher because it is really fun. I will study English very hard. I hope I can make my dreams come true. 자, 여러분들 이 글을 보면은 어떤 내용일까요? 그렇죠. 학년별로 자신의 장래희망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도 매 학년 장래희망이 바뀌나요? 자, 우리 일 번 문제를 함께 볼게요. 닉의 장래희망에 알맞게 표를 영어로 완성해보세요. 영어로 완성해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그림 속에 first picture, 첫 번째 그림은 어떤 직업이죠? Great! Baseball player. 자, 그러면 우리 baseball player는 몇 학년 때 장래희망이었을까요? 그렇죠. I wanted to be a baseball player when I was in the fifth grade. 네, 오 학년 때 fifth grade. I wanted to be a baseball player. 야구 선수가 되고 싶었어요.
Then, what is this next picture? 예, 우리 두 번째 그림은 어떤 직업일까요? 그렇죠. A, B, C, D 이렇게 영어가 나오는 걸 보아서 영어 선생님이 되겠습니다. 영어 선생님, English teacher, what grade were you? 네, sixth grade. 자, 우리 육 학년 sixth grade. I want to be an English teacher. 지금 이 학생이 육 학년인데 영어 선생님이 되고 싶다고 말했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그림은 어떤 직업이죠? Great, YouTuber. 자, 우리 유튜버가 장래희망인데요. What grade is this? 유튜브 몇 학년이었죠? 예, third grade. 삼 학년이었네요. 그래서 third grade YouTuber. 이렇게 알맞게 직업과 학년을 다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문장을 고르세요. 일 번. 지금 닉의 장래희망은 영어 선생님이 되는 것이다. 네. 자, 우리 이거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네, now. 여기 now라는 표현은 지금이라는 표현이죠. Now I'm in the sixth grade. I want to be an English teacher. 난 지금 육 학년인데 영어 선생님이 되고 싶어. 그러니까 정답은? 네, 일 번이 맞겠습니다. 저 그런데 이 번은 왜 안 될까요? 닉은 비디오 보는 것을 좋아했다? 네, Nick like to make videos. 네, 비디오 만드는 걸 좋아했으니까 보는 것하고 조금 약간 다르죠. 그래서 이 번은 안 되고요. 이게 오 학년 때 꿈은 유튜버였다? 몇 학년 때 꿈이 유튜버였죠? Yes, third grade. 우리 삼 학년 때 꿈이 유튜버였죠. 사 번에 닉은 삼 학년 때 야구선수가 되고 싶었다. 자, 몇 학년 때 야구선수가 되고 싶었죠? Great. Fifth grade. 오 학년 때 I wanted to be a baseball player. 그래서 오 학년 때 야구선수가 되고 싶었죠. 자, 오 번에 닉은 영어를 어려워한다. 자, 우리 영어를 어려워한다는 얘기가 있었을까요? 네, 없었어요. 어, Nick likes English because it is really fun. 닉은 오히려 영어를 좋아하고 재미있다고 했습니다.
삼 번. 닉의 글을 참고하여 내가 예전에 꿈꿨던 장래희망과 현재 꿈꾸는 장래희망을 소개하는 글을 써보세요. 자, 여러분들 어, 학년을 써도 되고요. 옆에 글과 같이 학년을 써도 되고 나이를 써도 되겠어요. 그럼 선생님의 예시글을 같이 볼게요. When I was six, I wanted to be a doctor because my grandmother was very sick. 내가 여섯 살 때, when I was six, 여기 숫자만 넣어주면 됩니다. 나는 의사가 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우리 할머니가 많이 아팠거든요. I changed my dream when I was nine. 근데 아홉 살 때 제 꿈이 바뀌었어요. I wanted to be a math teacher. 수학 선생님이 되고 싶었어요. Because I really like to do many math problems. 예, 왜냐하면 수학 문제 푸는 거 좋아했기 때문이에요. Now I'm in the sixth grade. 지금은 육 학년이고요. I don't know what to do. 지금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어, 장래희망이 딱히 없네요. 우리 그런 친구들 있죠? 예, I want to try many things and find the best thing for me. 그래서 많은 것들을 경험해보고 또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찾고 싶어요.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쓰셨나요? 네, 여러분. 오늘이 벌써 마지막 시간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여러분들 중학교에 올라가서도 영어를 또 배울 것인데 영어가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영어를 말하고 쓰고 또 읽기를 바랄게요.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Well done, everybody. Have a great day. See you. Bye bye.